어, 이분은 영화에서 뵌 분 같은데? 영화에서 혹시
누워! 빨리 누워!
<laughs> 영화에 나오지 않으셨어요?
아, 내가 왕년에 저, 저, 영화도 찍고 그랬어. 누워! 내가 막, 니 스자하고 밥도 먹고, 셰이, 니 어디, 너 셰이, 못된 셰이, 어? 누구냐, 너는? 빨리 컷해! 자꾸 찍지 말고.
안녕하세요. 제가 캠핑을 왔는데 길을 잃었어요. 어디로 가야 되지? 제가 좀 길치라서 길을 자주 잃어버리거든요. 하, 어디로 가야 되지? 어? 저기 차가 있어요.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저기 계신 분한테 도움을 좀 요청해서. 이쪽에 계시나? 아무도 안 계시나? 어? 안녕하세요. 어머! 어머!
여기 어떻게 왔어요?
아니, 여긴 어쩐 일이세요?
나 여기 캠핑하러 왔지. 여기 나 장박 중이거든. 이거 보면 볼수록 신기하네.
아, 제가 캠핑을 왔는데 길을 잃어서요.
응. 캠핑을 하는데 길을 미-, 잃었다고요?
네.
아, 그래. 저기 얼굴도 이쁘고 다 좋은데 이제 무서워. 무섭다고.
아니, 왜 그러세요? <laughs>
아니, 자, 당신 한번 생각을 해봐요. 우리 만난 데가 다? 근데 어떻게 여기 와 있어? 여기 봐봐, 아무도 없어 여기. 나만 아는 공간에, 이 비밀 공간에 어떻게 왔냐고. 아, 따라오지 말라고. 절로 가라고. 무섭다고. 아줌마, 저로 가요. 미친 거 아니야. 남편이 있지 않아요? 남편이?
남편 캠핑 갔어요.
어, 남편 캠핑 갔다고? 그 집에 있는 개는 어떻게 됐대요?
네.
걔 밥은 뒀어요? 어, 따라오지 말라고요. 아, 나 여기 지금 영하 십, 거의 영하 구 도? 아침 시간에? 근데 아, 아, 벗고 갈게요. 아이고. 자, 자, 요거는 제가 셀까봐 봉지에다가 잘 싸가지고 왔어요. 자, 그러면 김치를 넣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아, 냄새 죽인다. 이제 불을 살짝 줄이고, <coughs> 자, 얘를 <coughs> 어우,
묵은지죠?
어, <laughs> 이거 뭐, 당신 누구야? <laughs> 나 일로 이사 왔는데 여기 어떻게 왔어? 어? 뭐야? <laughs> 아우. <coughs> 어떻게 왔어 여기?
캠핑을 왔는데 길을 잃어서요.
미친 거 아니야? 여기 씨 어딘데? <laughs> 바다.
어. 여기 지금 이사, 여기 완전 나 여기 지금 이사 와갖고 여기 아무도 없는데? 여기 산속인데? 바다 아닌데 여기? 어?
잠깐 신세 좀 질게요.
나랑? <laughs> 처음 만났는데? 아니 지금 처음이 아니구나. 어? 세 번째잖아, 세 번째. 어, 이, 이 아줌마 이상한데? 남편 없어?
남편은 캠핑 갔어요.
남편이가 기다리고 있을 텐데. 집에 개도 있지 않아? 개 어떡하려고 그래, 율무. 어? 율무도, 어? 율무가 지금 율무 밥이나 줬어? 자, 지금 돼지 들어갔고요. 일단 자, 근데 보시다시피 물이 없기 때문에 돼지, 저 원래 김치 국물이 좀 많으면 그거 넣으면 좋은데 별다른 건 없나요? 김치하고 물하고 생수하고, 원래 안 넣으면 더 좋은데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멸치액젓이에요. 멸치액젓. 그냥 이거 다 넣을 거예요. 여러분들, 이 멸치액젓이 볶음밥 할 때, 그리고 이제 국물 낼 때 두루두루 아주 활용도가 어마어마해요. 많이들 써요. 좀 줄여야 되겠다.
음.
아,
아. 음.
좀 더 익히고.
음.
내 집이 아닌가 봐, 여기는. 분명히 다 내 건데 내 집이 아닌가 봐. 안녕히 계세요.
어젯밤에 정말 별이 너무 예뻤어요. 비현실적으로. 짜잔. 오늘은 일박 이일 캠핑이 돼서 맛있는 거 먹고 집으로 가려 그래요. 음, 이것 좀 보세요. 음, 너무 맛있겠어요.
아주 좋아. 지금 영하 몇 도인지 모르겠고요. 하여튼 뭐, 어, 좋습니다. 좋아. 아, 술술 떨어져야 되는데 아직은 <clears throat> 아직은 좀 덜 익어야 될 것 같은데.
음, 아,
아,
와우.
녹다가 죽겠다.
<laughs> 어, 이분은 영화에서 뵌 분 같은데? 영화에서 혹시
누워! 빨리 누워!
<laughs> 영화에 나오지 않으셨어요?
아, 내가 왕년에 저, 좀 영화도 찍고 그랬어. 누워! 내가 막, 니 쓰자고 밥도 먹고, 셰이, 니 어디, 너 셰이, 못된 셰이, 어? 누구냐, 너는? 빨리 컷해! 자꾸 찍지 말고. 좀만 더 하자.
더치오븐이 화났어.
뚜껑이 무거우니까.
응.
더치오븐은 다 돼요, 모든 음식이.
음,
머리만 잘 굴리시면 찜, 볶음, 하다못해 밥, 빵, 다 돼요, 모든 게.
음. 찌개. 음, 음,
안 되는 게 하다못해 전도 돼요, 다. 이건 이거 불 좀 높으니까 전 하기는 불편하긴 한데,
음. 이거 뚜껑 뒤집어서 하면 전 될려나? 그리들 마냥?
아, 이 뚜껑, 저기 뚜껑 활용하셔도 돼요. 이거 빼고 요것만 불판에 저기 석쇠에다 올려서 여기 기름 어차피 안 빠져나가니까 여기다가 삼겹살 구워 먹어도 돼요.
음, 음,
완전 짱이죠, 짱.
음,
아니면 뒤집어서 구워도 되고.
그치.
무쇠 장점은 지금 말씀드린 모든 것들이 다 짱이고, 단점은 관리하고 무거운 거.
음.
기름 올라온다.
응.
음?
어떤가요?
아, 아, 아줌마, 내가 오늘 밥 한 끼 줄 테니까, 어? 밥 먹고 떨어져, 잉? 나는 장박 취소해야 되겠다. 무서워서 못 있겠다, 무서워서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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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줌마. 나랑 놀고 싶으면 지금의 남편하고 이혼 서류에 도장 찍고 와. 내가 놀아줄게. 알았지? 내 몸값이 좀 비싸. 자, 아까 얘기했잖아, 내가. 그 사람의 대사가 생각이 안 나서 엉뚱한 사람 대사 했잖아. 나만 누구 수정이랑 밥도 먹고, 어? 들어와. 뭐, 막 해, 지금. 어? 누구냐, 너는. 일로와, 한 입 줄게. 먹어봐. 먹고 떨어져. 빨리 먹으라고. 아, 맛있어. 음. 오랜 시간 푹 끓이면 좋은데 지금 뭐 그럴 시간은 조금 안, 안 되고, 배가 고파갖고. 아, 겨자하고, 음.
음, 맛있어, 맛있어. 음, 감사합니다. 음, 음. 아, 뚱이둥이캠핑 Hi Camp TV 구독! 들어와! 야, 야, 좋아요! 들어와! 무료래요. 안녕. 아줌마, 밥 먹고 가. 나 장박 취소야. 같이 못 있겠어. 아까 얘기했지? 같이 있고 싶으면 찍고 와, 도장을. 자, 아줌마 이거 한 입 먹고 떨어져.
아, 저 이제 갈게요. 잘 먹었어요.
이제 오지 마. 이제 그만 만나자고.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모든 걸 다 끝내고 오라고. 빡! 내가 얼굴은 이쁘니까 내가 봐준다. 근데 나 얼굴 이뻐도 정신병자하고는 나 만나기 싫어. 빠이빠이. 아씨, 원래 장박인데, 아씨.
장박 걷으실 거예요?
무서워서 못 있겠다.
장박 걷으실 거예요?
거둘 거야, 거둘 거야. 나 갈 거야, 이제. 나 찾지 마.
안 찾았는, 찾,
만약에 다음에, 어, 우리가 또 만나면, 아, 그냥 나랑 살자. 우리 인연인가 보다. 뭐, 니캉 내캉 다 서로서로 만나는 사람하고 도장 찍고 다 끝내고, 너랑 살자. 아, 뭐 인연인데 어떡하겠냐? 어?
갈게요.
안녕, 오지마, 이제. 저리 가, 재수없다.